엄마 집에 다 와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신겨.
차가 많이 더럽습니다.
이 정도면 깨끗하지.
어? 과일하고 나는 그것만 갖고 왔네. 김밥을 한 줄 사올까?
아니야.
얘를 좀 뜨시게 해봐. 춥다.
그래서 우리는 속초로 갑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여러분 먹을 게 계속 나와요.
여행의 묘미는 차 안에서 먹는 거요.
맞아. 계속 먹어야지.
그 지퍼 먹어라.
이거 맥가이버 진짜 10년 전에 유럽 여행 갔을 때 아빠가 산 거 아님?
기
와.
그대로야.
스위스. 그때 7만 원인가 줬어. 근데 엄마
응?
지퍼 먹다가 감을 먹으니까 너무 이상해.
응. 안 맛있냐? 응? 맛있는데? 귀걸이 우리 집에 벗어놨더만.
그래?
응.
뭘 벗어났을까?
지렁지렁.
아, 지렁지렁. 뭔지 알지?
응.
아, 한라봉 이건 아니다. 뭐 천혜야?
한라봉 아니야. 황금향.
안 쉬어?
응. 싱글 왜 그리 못 먹지?
기분 나빠.
왜?
막 이렇게 되는 걸 굳이 내가 이걸 먹으면서 느끼고 싶지 않아.
난 전에는 정말 싱글 싫어했는데 이상하게 새콤달콤하게 괜찮대.
치가 떨려.
응? 핫도그까지 끓여주네.
와우.
와, 맛있다 이거. 딴 데보다 맛있다. 잣이 들어가서 그런지.
와.
1박 2일 일정으로 36평 테라스 가든 빌리지 예약 주셨고요. 그러면 차량 번호 뒤에 네 자리랑 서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 200번
감사합니다.
네네.
눌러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돌길로 가면 되나? 와, 좀 좋은 것 같아, 엄마.
아, 그래? 아, 한동 한동 있구나. 야, 또 여기도 있네.
어. 어.
오!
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헉, 엄청 큰데? <laughs> 와, 개쩐다.
야, 우리 식구들 다 와도 되겠다, 진실아.
불러, 불러. 엄마, 대박이야. 안 해봐. 엄마, 그거 키 꽂았어?
와. 아니?
뭐 꽂아야 되지 않을까? 호텔처럼?
아, 그럼 저도 방이 봐봐.
불 켜졌다.
그래?
가만 있어봐.
야.
여기 방 엄청 커, 이거. MT 와야겠다.
친정 식구 다 와도 되겠다.
진짜, 진짜. 와, 미쳤어, 미쳤어.
여기가 뭐라고?
켄싱턴 설악밸리.
아, 너무 촌땅 되는 거 아이가, 우리?
<laughs> 아니, 생각보다 너무 커!
산속에
우와, 저 울산바위가 보인다는 게 진짜 뻥이 아니네. 너무 어두워가지고. 별 보인다. 와, 여러분. 벌. 아, 벌이 아니라 별. 별. 나 진짜 별 오랜만에 봐요. 이게 실제로는 좀 더 보이거든요? 완전 좋지.
백도 갔어?
헉, 타는 거 아니야? 탄내나. 뒤집어 보자.
야, 아직 이거 안 버렸어. 덮어.
Yes.
이거 집에도 이거 있으면 좋겠다, 베란다에.
어?
응? 우리 집 베란다에.
이거 얼마인지 찾아보자. 진짜다.
야,
이거 여러분 양 같죠?
응? 떡이 너무 맛있다, 야. 와.
많이 먹어. 양 먹어볼까?
응.
하염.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그
안녕하세요. 네. 배고파.
두 분 다 커피 괜찮으시겠어요?
네.
아메리카노 커피.
네.
네.
드세요.
알겠습니다.
대박.
<laughs> 네, 직접 다.
깜짝 놀랐어.
네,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봐요. 크로와상, 에그 베네딕트, 베이컨, 감자, 콘프로스트, 샐러드, 과일, 호박죽, 오렌지 주스, 커피. 미쳤다.
아,
나는 늘 배고프다. 어제 진짜 엄청 배고픈데 엄마랑 있으니까 뭘 안 먹게 되더라.
응, 음,
은성 오빠랑 있었으면 진작에 또 뭐 먹었어.
그래?
호박죽 진짜 맛있다.
응, 자꾸야. 잠이 어떻게 오든 피로가 풀렸다, 야.
엄마가 평소에 집에서 굉장히 피곤하게 있을 것 같아. 에라 모르겠다고 자면 되는데 조금 자다가 핸드폰 조금 이잉하면 깨가지고 또 막 하고.
응,
그러니까 피로가 풀리냐고. 어제 완전 자길래 진짜 잘 자네 했어.
응,
내가 빠시락거렸는데도 안 깨고 자더라.
응, 호박죽 맛있다.
응. 빵만 나오면 어른들 약간 아쉬?
응,
그냥 호박죽 나오니까.
이거는 뭐야, 진실아?
그게 이제 에그 베네딕트야. 잘라서 먹어봐, 한꺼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응. 얘 그 베네딕트
응. 그러니까.
맛이 어때?
맛있어요. 와,
너무, 너무 싹 먹다.
많이 먹었습니다. 여러분, 촬영 마치고 짐을 싣는 중입니다.
이것도 실어야지. 조금 덜 녹는데.
고기.
고기.
트렁크가 제일 낫지 않아? 날씨 시원하니까.
그렇지. 맞아.
트렁크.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다녀오겠어.
가오리찜을 먹으러 갑시다. 거기가 수요일에 문을 딱 닫아. 매주 수요일.
아, 이모네 식당이 내년에 우리 이모들 오지 않겠는데 모르지.
어. 그니까.
여기 안에 산 안에 있는 게 너무 좋구만.
어.
확 트이고.
어. 여기는 이 안에서 놀 수 있는 게 뭔가 많은 것 같아. 여러분, 황간의 찜 갑니다. 주차장 엄청 커요. 너무 오늘 다급하게 화장을 해서 속눈썹이 하늘까지 다 깼어. <laughs> 약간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이러고 있어. 눈 너무 대박.
오, 바다다. 이야.
바다 보임스? 속초 앞바다.
전망대.
하겠지?
할 것 같은데.
아씨, 여기도 쉬어.
오, 여기 백종원의 3대 천왕이다.
아니 이모네 드시고 한간에 드시고. 아, 뭐야.
수요일날 많이 쉬나 보다.
그러게. 해리수 생선찜 왔습니다. 여기도 유명하더라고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더라고. 안녕하세요. 가오리찜은 아까 전화드린 거. 여기는 장치가 유명한가 봐.
장치가 뭐야?
몰라. 속초에 있는 생선이래. 하지만 가오리를 시켰다.
60cm?
와, 맛있겠다.
전국에 요란한 비가 온단다, 야.
벼락과 돌풍 망했다. 먹고 얼른 가자. 네, 맛있다.
맛있어.
무슨 일이니?
서서방 역시 좋아해.
서서방 먹는 거 다 좋아해.
조금 맵다 그런데. 그지?
좋아. 어, 사. 안 온다고 그러더니.
이거 구석이도 줘봐.
어?
저기 서서방 팥 들은 거.
아, 팥 좋아하지.
이게 팥이지.
좋아하겠다. 어.
두 개 따로따로 포장하자.
이거 찹쌀도넛 진짜 맛있겠다. 마늘 바게트가 어떤 거예요? 아, 말씀드리면은 주시는 거예요?
네네네.
여러분, 이제 집에 갑니다. 아, 진짜 저거 울산바위지?
응.
속초 IC 방면 오른쪽 입구로 진입하세요.
진짜 울산바위가 제일 미친 것 같아.
3, 4, 잠시 후 고속도로
저기도 올라갈 수 있어?
있지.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유, 날씨가 좋아서 좋다.
와, 와.
그러니까.
내린천 휴게소입니다. 잠시. 와, 풍경 장난 아니에요.
비가 많이 온다.
그니까. 이제 천천히 가야겠어.
그러니까.